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예요. 오늘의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의 수업에서도 역시 저번 수업의 개인과 공동체 속의 다른 주제, 세계 속의 나에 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현재 세계 나라 간의 협력이 많아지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봉사 같은 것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럼 이 그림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림에서 무엇을 보셨나요? 네, 바로 그림에서 보신 것과 같이 해외 봉사단원을 모집하여 해외에 파견하게 되는 거죠. 해마다 국제협력단을 통해 해외 봉사를 나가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문제인데요. 비용은 어떻게 하나요? 이런 봉사활동 기간의 생활 비용은 전액 정부가 지원을 하죠. 그래서 이런 봉사단은 파견된 후에 기술교육, 보건, 의료, 농업, 행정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1년 이상을 활동한다고 하네요. 더불어 사는 세상. 우리는 이런 세계 속에서 함께 잘 사는 인류 사회를 건설하는 게 목적이겠죠? 자, 이 그림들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국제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싶나요? 자, 다음 이 화면을 보세요. TV 광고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직접 현장에 가지 않고도 여러 가지 후원 방식들이 많죠? 이 그림 속을 보시면 바로 이런 방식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1,000원의 행복, 1,000원이면 아이스크림 하나, 1회 버스 요금, 노트 한 권, 커피 한 잔. 하지만 전 세계 63억 명의 인구 중 12억 명의 하루 생활비라고 적혀 있죠? 당신의 관심이 지구 반대편 어린이의 하루가 됩니다. 라고 덧붙였어요. 당신의 작은 선행이 지구 반대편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런 후원에는 장소 후원, 마음 후원, 기업 후원, 봉사 후원, 정시 후원, 물품 후원 등이 있네요. 장소 후원 같은 경우에는 강연회, 세미나, 워크숍, 스터디 모임, 행사 등 장소를 지원하는 거죠. 그리고 마음 후원은 홈페이지 매일 방문하고 좋은 내용을 퍼뜨리는 거죠.
그리고 기업 후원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어떤 사회 활동을 통해서 기부를 하는 방식을 말하는 거죠. 예를 들면 기업의 아름다운 지구촌 만들기 실천 운동 방법 같은 경우죠. 자, 그리고 정시 후원도 있네요. 가장 많이 보이는 일반적이고 지속적인 후원 방법입니다. 지구촌 굶주린 이웃들을 돕기 위한 것이죠. 다음 봉사 후원은 이런 자원 봉사 활동을 하는 거죠. 물품 후원은 말 그대로 자신의 물건을 지원하는 방법이네요. 특히 제3세계 물품을 지원하죠. 자, 이렇게 여러 갈래의 후원이 있어요. 여러분은 이런 후원들 중에서 어떤 후원을 하고 싶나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일들이겠죠? 자, 그럼 세계 속에 나는 어떤 존재인지, 세계와 나는 어떤 식으로 손을 잡을 수 있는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 어휘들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우호, 협력, 증진, 설립, 견문. 자, 이런 어휘들이 본문에서는 어떻게 쓰였는지, 그리고 그 예문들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우호, 友好的意思. 자, 예문 볼게요. 한국과 중국은 근 몇 년 내 우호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켜 왔다. 韩国和中国近几年来维持友好关系，并发展过来了。 자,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협력, 合作,协力的意思. 자, 예문 보겠습니다. 우리의 협력 업체에서 이번 전시회의 초대장을 보내주셨습니다. 我们的合作企业发送了本次展会的邀请函。 다음 어휘 볼게요. 증진, 增进的意思. 자, 예문 보겠습니다. 정부에서는 대대로 복리를 증진시킬 예정이다. 여기에서 대대로, 顺其自然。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政府打算顺其自然的，或者说循序渐进的增进福利。 다음 예문 볼게요. 이 약은 식욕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这个药对增进食欲有卓越的效果。 자, 계속해서 다음 어휘 볼게요. 설립, 设立的意思。它的动词形式是설립하다和설립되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그 사람의 이름을 딴 장학회를 설립했다. 我们学校设立了以他名字命名的奖学基金会。在原文当中体现为 한국과 세계 여러 국가 간의 우호 협력 증진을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에서 국외로 다양한 분야의 인력을 파견한다고 하네요.
자, 계속해서 다음 어휘 볼게요. 견문, 见闻的意思。在原文当中，它体现为 국외로 나가면 견문도 넓힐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문 보겠습니다. 견문 일치한 그곳의 풍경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见闻一致的那个地方的风景还历历在目。 다음 예문 볼게요. 여행을 즐기는 그는 견문이 많은 사람이었다. 喜欢旅行的他是个见闻多的人。 자, 오늘의 어휘는 많지 않지만 세계와 나를 연결하는 그런 어휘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어휘들을 꼭 장악하셔야 돼요. 자, 어휘를 다 보고 나서 이제 본문을 봐야겠죠? 본문을 한번 들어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본문을 들으시면서 아래와 같은 질문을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영수 씨는 무엇을 보고 있나요? 두 번째, 영수 씨는 어디로 갈 생각이에요? 자, 그럼 본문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영수 씨, 뭘 그렇게 열심히 들여다보고 계세요?
국외에 파견하는 봉사 인력 모집에 관한 안내문을 읽고 있던 참이었어요. 한국과 세계 여러 국가 간의 우호 협력 증진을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에서 국외로 다양한 분야의 인력을 파견한다고 하네요.
영수 씨, 졸업하고 취직을 하는 줄 알았는데 외국에 나갈 계획이세요?
네. 얼마 전에 방송된 다큐멘터리를 통해 국제 난민 구호 활동을 하는 젊은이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취직을 1, 2년 미루더라도 젊었을 때 뭔가 뜻있는 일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어요. 국외로 나가면 견문도 넓힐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하긴 요즘은 세계가 점점 좁아져서 지구촌이란 말이 진짜 실감나요. 그런데 어느 나라에 가고 싶으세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상관없습니다. 봉사를 함으로써 남을 도울 수 있고 저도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들으셨나요? 아까 질문의 답은 찾으셨나요? 영수 씨는 무엇을 보고 있나요? 네, 본문의 두 번째 구절 보시면 국외에 파견하는 봉사 인력 모집에 관한 안내문을 읽고 있던 참이었어요. 라고 했죠. 자, 그리고 영수 씨는 어디로 갈 생각이에요?
본문의 마지막쯤에 보시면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상관없습니다 라고 영수가 말했죠. 그래서 답은 영수 씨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쓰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답을 찾으셨나요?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아까 못 들으셨던 부분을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영수 씨, 뭘 그렇게 열심히 들여다보고 계세요? 국외에 파견하는 봉사 인력 모집에 관한 안내문을 읽고 있던 참이었어요. 한국과 세계 여러 국가 간의 우호 협력 증진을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에서 국외로 다양한 분야의 인력을 파견한다고 하네요. 영수 씨, 졸업하고 취직을 하는 줄 알았는데 외국에 나갈 계획이세요? 네. 얼마 전에 방송된 다큐멘터리를 통해 국제 난민 구호 활동을 하는 젊은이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취직을 1, 2년 미루더라도 젊었을 때 뭔가 뜻있는 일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어요. 국외로 나가면 견문도 넓힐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하긴 요즘은 세계가 점점 좁아져서 지구촌이란 말이 진짜 실감나요. 그런데 어느 나라에 가고 싶으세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상관없습니다. 봉사를 함으로써 남을 도울 수 있고 저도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그럼 본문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또 본문의 중요한 어휘와 표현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볼게요. 영수 씨, 뭘 그렇게 열심히 들여다보고 계세요? 국외에 파견하는 봉사인력 모집에 관한 안내문을 읽고 있던 참이었어요. 한국과 세계 여러 국가 간의 우호 협력 증진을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에서 국외로 다양한 분야의 인력을 파견한다고 하네요. 영수 씨, 졸업하고 취직을 하는 줄 알았는데 외국에 나갈 계획이세요? 자, 여기에서 들여다보다, 仔细看的意思. 던 참이다, 表示刚好做某动作的意思. 안내문, 通知、介绍文的意思. 는 줄 알다, 在文中表示以为什么。这种情况下，后面常接알다的过去式알았다。那这段话的中文大意是什么呢？首先，李慧问道：“英秀在认真的看什么呢？”英秀回答道：“刚好在看招聘派遣到国外的服务人力的介绍文。听说为了增进韩国和世界许多国家之间的友好合作而设立的团体，会派遣多样领域的人力到国外。”李慧又说道：“英秀，还以为毕业后你会找工作呢，计划去国外吗？”
자, 다음 단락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방송된 다큐멘터리를 통해 국제 난민구호 활동을 하는 젊은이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취직을 1, 2년 미루더라도 젊었을 때 뭔가 뜻있는 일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어요. 국외로 나가면 견문도 넓힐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다큐멘터리, 纪录片的意思. 난민 구호 활동, 难民救援活动的意思. 미루다, 延迟的意思. 뜻있다, 有意义的意思. 이것저것, 这个那个的意思. 넓히다, 扩大,拓展的意思. 견문을 넓히다, 就是长见识、拓展见闻的意思。을 통해 表示通过什么。 예문 보겠습니다. 힐링 프로그램을 통해 한결 진실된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通过康复节目发现了更加真实的自己。 자, 을 통해 이 문법은 문법 수업 시간에서 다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那这段话的中文大意是什么呢？英秀说道：是的，通过不久前播出的纪录片，了解到了在做国际难民救援活动的年轻人很多。我认为，就算把就业推迟一两年，也要趁年轻的时候做些有意义的事情。所以最近在打听这个那个，而且感觉去国外还可以长见识。 자, 계속해서 다음 단락 보겠습니다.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하긴 요즘은 세계가 점점 좁아져서 지구촌이란 말이 진짜 실감나요. 그런데 어느 나라에 가고 싶으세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상관없습니다. 봉사를 함으로써 남을 도울 수 있고 저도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좁아지다, 变窄,变小的意思。 실감이 나다, 有真实感的意思。 어디든지, 不管是哪里，无论是哪里的意思。 상관없다, 无关，没关系，无所谓的意思。 미음으로써 表示工具、手段、方法或材料。 예문 볼게요. 우리는 취미를 즐김으로써 자신의 생활을 풍부히 합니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我们以享受兴趣爱好来丰富自己的生活。
那这段话的中文大意是什么呢？李慧说道：“真是个好想法呀。不过也是，最近世界越变越小，能真实的感觉到地球村这句话。不过你想去哪个国家呢？”英秀回答道：“只要是我可以帮得上忙的地方，无论是哪里都无所谓。好像可以通过做义工来帮助别人，自己也可以边学习边成长。 본문의 내용을 다 이렇게 이해하셨죠? 자, 그럼 본문에 관한 연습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1. 두 사람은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선택하셨나요? 자, 선택항 1번 보겠습니다. 영수의 졸업 후 계획. 본문에서는 영수 씨가 졸업을 하고 난 뒤 국외 봉사를 가겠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1번 영수의 졸업 후 계획은 정답입니다. 선택항 2번 볼게요. 리에의 취직 계획. 아니죠? 본문에서는 리에 씨의 취직 계획에 대해서 아예 이야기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2번은 틀린 답입니다. 3번 국제단체의 활동. 본문에서는 국제단체를 통해서 해외 봉사를 나간다고 했지만 국제단체의 여러 가지 활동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았죠? 그래서 3번도 틀린 답입니다. 선택항 4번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영수 씨는 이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보면서 해외 봉사를 다짐했지만 본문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는 않았죠? 네, 그래서 4번도 틀린 답입니다. 자, 연습 문제 2번 보겠습니다. 영수가 취직을 미룬 이유를 쓰십시오. 여러분 다 쓰셨어요? 아까 본문에서 영수 씨가 이야기했었죠? 정답은 뭘까요? 네, 바로 젊었을 때 뜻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취직을 미룬 것이죠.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찾으셨죠? 저는 본인의 취직도 미루고 해외 봉사를 나가는 사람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용기가 없었거든요.
저도 해외 봉사에 관심이 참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봉사를 나가고 싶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결국엔 자신이 없어서 포기했어요. 왜냐하면 이런 봉사는 최소한 1년 이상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봉사라는 일은 참 쉬워 보이면서도 용기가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3번 대화 만들기에서 한번 표달해 보세요. 3번. 위 대화에 대해서 보기와 같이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대화 내용은 다 이해하셨죠? 그럼 보기에서 어떻게 썼는지 같이 볼게요. 영수 씨가 읽고 있는 것은 뭐예요? 국제봉사 인력 모집에 관한 안내문이에요. 네, 이번 보기에서는 약간 애매모호하게 썼네요. 자, 대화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써봤어요. 아까 백화점 앞에서도 국제 난민 돕기 봉사활동 전단지를 나눠주던데요. 혹시 봤어요? 네, 봤어요. 저도 예전부터 봉사활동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정보들을 주의 깊게 보고 있었어요. 봉사활동 주기가 기본적으로 1년인데 사실 생각과 실천 사이에는 용기가 필요하죠. 네, 맞아요. 하지만 저도 영수 씨처럼 하루라도 자유로울 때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 싶긴 해요. 요즘은 나라 간의 협력이 더 증진되어 이런 기회도 많잖아요. 자, 선생님과 같이 여러분들은 해외 봉사에 관한 본인의 생각을 적어보실 수 있어요. 오늘의 대화 수업에서는 우리의 주변뿐 아니라 세계 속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요즘은 유명인들도 해외 봉사에 많이 나가잖아요. 만약 여러분들한테 이런 기회가 주어지면 여러분은 가실 건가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오늘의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표달할 수 있어요. 다음 수업에는 계속해서 세계 속의 나의 어휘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많은 어휘들을 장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주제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해오는 거죠. 오늘 수업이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은 세계 봉사활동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세요.
我们来做个小练习吧。
자, 그럼 오늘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음 어휘 수업에서 만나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